타신 탱크는 판투. <laughs> 판투, 판투 타셨고 무로방카 북팀이에요. 보자. 팔 탑. 전부 다 팔 티어인 방이네요. 과연 판투로 어떤 활약을 하셨을지 보자고. 우측을 선택하셨어요. 우측을 선택해서 초반 이 자리. 아, 판투가 약간 그 뭐라 그래요? 약간 저격 느낌? 그런 탱크인가? 안 타봐서. 너무 많다 여기. 마니리가 나가서 해주고 있긴 한데 리스 상대가 여기를 세게 미네요. 네, 요태님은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<laughs> 참 과감해. <laughs> 과감해. 여기서 여기를 나가, 나가버리네. 자고 나가서 짤짤이를 계속 치고 있어요.
피해 없이 그래도 인용만 보고 빠져서 숲이 밀리니까 이건 빼고. 이것도 좋죠. 이 자리도. 엘티분 시야로 나오고. 이거 뭐, 뭐, 뭘 말해줘야 되지? <laughs> 뭘 말해줘야 되지 이거? 여기서 한, 한 게 전부 다인데 뭘 말해드려야 될까요? 그냥 게임 흐름 자체가 상대가 막 퍼붓는 느낌이고 이제 이쪽 팀이 수성하고 막아내고 다시 그런, 그런 것 같은데. 처음부터 봐보자. 이 자리가 괜찮나? 삼, 우측들은 뭐 많이 가긴 하던데. 이 자리에 쏠 수 있는 게 뭔데? 여기 쏠 수 있나?
쏠 수 있구나. 무로방카. 가기 되게 힘든 것 같은데 이거. 여기 쏠 수 있고 또 여기 나온 거만 쏠 수 있네. 나온 거. 나온 거랑 이제 이쪽 푸시 들어올 때. 음. 아, 모르겠다. 나는, 나는 이 자리를 안 가서 초반에 이건 상대가 계속 푸시를 해줘가지고 여기서 이거 나가는 거는 이거는 조금 리스크가 많이 크지 않았나? 이게 나간 근거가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주포 빼고 안 뜬 게 일오이 다음에 상대 여기 수풀에 있었으면은 맞, 맞을 텐데. 여기. 이걸 보고 나갔다고 나가기에는 조금 이거 무리한 게 아닌가 싶어요. 모르겠지만 <laughs> 결과적으로 한 대도 안 맞긴 했는데 좀 과감했어 이거. 이득 본 게 몇 발 때렸어? 한 발, 두 발, 세 발. 세 발 이득 보고 네 발.
여기 앞에 나가서 싸운 거는 근데 되게 과감했던 것 같아. 안 했으면은 못 갔을 것 같아요. <laughs> 만약에 내가 앞으로 붙는 판단했으면 이쪽에 가서, 나 이쪽에 가서 얘부터 쳤을 것 같아. 돌려가지고 여기에 아군 많이 있으니까 여기 숲을 쬐끄만 거 하나 더 있거든. 그걸로 여기 얘를 건드려주고 여기 들어오는 건 얘랑 얘로 커트하고 그랬을 것 같네. 일단 여기서 상대가 죽어. 근데 무리하게 들어오다가 자주포 맞고 그리고 뭐 이 상황에서는 여기가 최선이겠다. 지금 가신 데가 여기는 뭐 이미 썰렸고 저 정도로 밀리는 라인이면은 빠지는 단계가 여기는 이제 여기는 터지고 여기 한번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빠져야 되거든. 이득 보면서. 그러니까 여기 상대 병력이 보통 무로방카 하실 때 여기로 그어져 있잖아. 얘네가 넘어와. 이게 일 번이야. 그러면 일 번이 만약에 밀리는 분위기다. 그럼 여기로 가야 돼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라인에 붙는 그림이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이득 보다가 여기 술 있거든요. 이 번으로 빠져야 돼. 그 다음에 여기 일 번으로 왔다. 상대가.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. 빼는 단계가. 근데 이제 공방에서 하시면은 하실 때 상대가 진짜 빨리 들어오면은 바로 이제 여기서 바로 빼는 게 맞긴 한데 천천히 이런 식으로 싸우고 들어오고 싸우고 들어오고 싸우고 들어오고 할 때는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데서 이득 보고 빠지는 게 좋아요. 이쪽에서 지금 씨디에 있는 이 자리, 이 자리에서 여기 들어올 때 이거 이득 볼 수 있는 거 이득 보고, 여기로 빠지는 거 이득 보고, 그리고 여기가 먹힐 것 같다? 그때 이제 빠지고 여기까지 집 옆에. 그러면 이제 이쪽은 타격이 안 돼. 그러면 이제 상대가 일로 오는 거야. 여기 지나갈 때 여기 있는 거 이득 보고, 상대가 근데 여기 붙는데 유대수 있는 자리는 스팟은 돼도 타격하기는 힘든 자리고 있죠. 상대가 여기를 넘어오는 게 찍히거나 이제 시간상 계산이 되면은 이 뒤로 여기 단계별로 이득을 보면서 빠져야 수비를 하더라도 편해요. 그냥 상대 아직, 아직 여기 있는데, 만약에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있음에도 그냥 바로 여기까지 빠져버리면은 그럼 나중에 받기가 힘들지. 피를 그동안 못 가니까. 근데 지금 이 그림에서는 여기랑 여기가 위험한 이유가 센터가 먹혀버려가지고 여기 올 때 이거 빠질 때 여기서 맞아버려. 근데 여기가 최선인 거, 이쪽 라인. 엘크가 등대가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마지막 최후 라인에서 이쪽을 저지하고 있는 모습이고, 이제 상대 여기 들어왔을 때 더 뒤에까지 빠지고. 잘하셨네요. 뭐 제가 뭐 할 말이 없네요 이건. <laughs> 여기서 이거 간 거는 좀 모르겠다. 이거는 이건 좀 과감했다. 결과적으로 좋았지만 high risk high return이었나? 근데 뭐 전투가 상대가 너무 그냥 상대가 미는 느낌이고 이제 이쪽은 지키는 느낌이어가지고